이번 시간은 수직선에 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수직선은 간단히 말해서 수를 표현한 직선을 말합니다. 이렇게 직선을 그린 다음에 0을 기준으로 양수와 음수를 나눴던 것처럼 직선 위에 어떤 점을 정해서 0이라는 숫자를 쓰고 이것을 기준으로 잡아줍니다. 그 점의 좌우에 일정한 간격으로 점을 잡아줍니다. 0의 오른쪽에는 양의 정수인 플러스 1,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4, 플러스 5를 차례로 대응시키고 왼쪽에는 음의 정수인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를 차례로 대응시킵니다. 이렇게 수를 대응시킨 직선을 수직선이라고 합니다. 수직선을 그릴 때 0을 나타내는 점을 기준으로 정했었는데 이 점을 원점이라고 부르고 점 O라고 나타냅니다. 여기서 O는 영어 단어 오리진의 첫 글자에서 나왔습니다. 기원, 근원, 출신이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원점의 오른쪽에는 양수, 왼쪽에는 음수를 차례로 나타냈으니까 수직선 위에서 오른쪽에 있는 수는 왼쪽에 있는 수보다 항상 큽니다. 마이너스 1보다 2가 크고 마이너스 3보다 마이너스 1이 더 큰 수가 됩니다. 수직선에서 정수 사이의 간격을 다시 일정하게 나누면 유리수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모든 유리수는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 있는데 소수는 분수로, 가분수는 대분수로 바꿔서 표현하면 좀 더 편리합니다. 0.75는 4분의 3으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0에서 오른쪽으로 4칸 나눈 것 중에서 3칸만큼 이동시켜 점을 찍어줍니다. 여기를 4분의 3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마이너스 3분의 5라는 숫자는 대분수로 고치면 마이너스 1과 3분의 2가 되니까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3칸 나눈 다음에 왼쪽으로 3분의 2만큼 3칸 나눈 것 중에서 2칸만큼 이동을 시킵니다. 그래서 여기 2칸 이동한 점이 바로 마이너스 1과 3분의 2가 나타내는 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수직선과 관련된 예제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7번 문제입니다. 다음 수직선 위에 4개의 점 A, B, C, D가 나타내는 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1번 B는 마이너스 2분의 5라고 나와 있는데 마이너스 2분의 5는 마이너스 2와 2분의 1입니다. 마이너스 2를 기준으로 두 칸 나눈 것 중에서 한 칸을 이동했으니까 B는 맞는 표현이 됩니다. 2번 D라는 점은 3분의 14라고 나와 있는데 3분의 14를 대분수로 고치면 4와 3분의 2가 되겠죠. 4를 기준으로 세 칸 나눈 것 중에서 두 칸 가야 되는데 D는 한 칸밖에 이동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번은 표현은 틀린 표현입니다. 3번 정수는 한 개이다. 수직선 위에 정수가 표현된 거는 A하고 C가 마이너스 4하고 0의 표현이 되어 있죠. 정수는 2개 있는데 1개라고 했으니까 3번은 틀린 표현입니다. 4번 유리수는 2개이다. A, B, C, D 모두 유리수이기 때문에 유리수는 현재 4개가 표현되어 있습니다. 4번 역시 틀린 표현이 되겠죠. 5번 음수는 2개이다. 음수라는 것은 원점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숫자를 말하기 때문에 원점 옆에 있는 점이 A, B 2개이기 때문에 이 수직선에서 현재 표현되어 있는 음수는 2개가 맞습니다. 따라서 7번 문제의 정답은 1번과 5번입니다. 다음 8번입니다. 수직선 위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는 10이고 한가운데 있는 점에 대응하는 수가 마이너스 2일 때 이 두 점에 대응하는 두 수를 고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수직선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원점을 잡아주고 오른쪽에는 1, 2, 3, 4, 5, 6, 7, 8과 같이 써주고 왼쪽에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마이너스 6, 마이너스 7과 같이 써줍니다. 한가운데 있는 점에 대응하는 수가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2를 표시한 상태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가 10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10의 절반인 5칸, 하나, 둘, 셋, 넷, 5칸을 이동한 숫자는 3이 됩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5칸을 이동한 숫자가 하나, 둘, 셋, 넷, 5칸 이동하면 마이너스 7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5칸, 왼쪽으로 5칸 이동해서 두 점 사이의 거리가 10인 숫자 2개를 찾을 수 있는데 그 숫자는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7 그리고 여기에 있는 플러스 3이 되겠습니다. 이 두 점에 대응하는 숫자를 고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5번에 있는 마이너스 7과 플러스 3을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9번 문제입니다. 수직선에서 마이너스 3을 나타내는 점으로부터 거리가 4인 두 점을 나타내는 수를 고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도 수직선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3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숫자를 표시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이런 식으로 표시할 수 있을 것이고, 왼쪽으로 숫자를 표시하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마이너스 6, 마이너스 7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3으로부터 거리가 4라는 말은 수직선 위에서 4칸 떨어져 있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4칸 떨어져 있는 1, 왼쪽으로 4칸 떨어져 있는 마이너스 7, 이 두 숫자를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마이너스 7과 1이 표시되어 있는 4번입니다.